그때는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뭔 주스를 걸렸는지 제2의 테슬라를 이길 것 같았어요. 그냥. 자, 그래서 결과 어떻게 됐냐? 자, 이 주식, 이 종목 하나만으로도 100만 원 정도 손해를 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밴와지니의 벤입니다. 오늘은 클라우드 엔지니어인 제가 일본에 와서 5년 동안 투자를 한 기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비과세 펀드부터 시작해서 개별 주식 투자, 그리고 한 가지의 깨달음, 마지막으로는 몇 프로의 수익률이 났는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 해맑은 친구가 제 일본인 와이프인데, 제가 2019년에 일본에 왔을 때 이 친구랑 이제 아무것도 없이 자취방, 아주 작은 자취방에서 시작을 했는데 아무런 투자를 하고 있지 않았어요. 일본은 이자율이 0%대란 말이죠. 그래서 돈을 은행에 넣는 거나 장롱에 넣는 거랑 똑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저희가 돈은 모아놓고 이 돈을 좀 투자를 해보자. 0%대 이자보다는 좀 더 효율적인 재테크를 한번 해보자. 근데 일본인인 이 친구는 재테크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없었어요. 일본은 뭔가 이상하게 잃어버린 30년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주식 투자를 되게 보수적으로 접근하더라고요. 하면 안 된다 이런 생각부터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운이 좋았던 게 나는 한국에서는 2019년부터 그때는 이제 약간 투자 붐이 불었단 말이죠. 비과세 펀드 니사라고 한국도 있을 거예요. ISA 펀드가. 근데 니폰 ISA 펀드라고 이걸 가입했습니다. 그때 저희 둘이서 한 달에 30만 원씩 여기 넣자. 총합 60만 원이겠죠. 그걸 넣어서 이게 20%를 소득세로 내야 되는데 이제 그 돈을 안 내도 되게 하는 펀드인 거죠. 한 달에 60만 원씩 니케이에 투자를 했습니다. 근데 운이 좋았던 게 니케이가 2019년부터 쭉쭉 올랐어요. 신니사가 또 발표되면서 작년에 그거 덕분에 또 니케이가 꽤 오르긴 했죠. 그래서 잃어버린 30년을 극복해 나가는 중이고, 개별 주식 투자도 이제 눈이 가더라고요. 이제 한번 펀드에 눈을 뜨니까 그 다음에 좀 더 욕심이 나는 거죠. 서버에 관련해서 것도 일을 하고 네트워크에 관련해서 일을 하는데, 이제 아는 지인, 회사에 있는 지인에게 물어본 거죠. 어떤 게 좋을까라고 얘기를 하다가 이제 그 사람 외국 중국 사람이었는데 AMD가 좋다, 요즘에 서버 칩, CPU 칩으로도 잘 나가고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2019년 당시에. 그래서 얘가 시작한 게 2020년 5월부터 시작했네요. 이때 AMD를 첫 번째로 삽니다. 55달러 세 주를 샀네요. 여기 세 주를 사서 버티고 코카콜라도 사고 AT&T도 사고. 근데 그때 당시에, 지금도 그런데 조금만 이득 보면 뭔가 좀 팔고 싶은 거예요. 이 정도 많이 벌었지 해서.
그래서 얼마 못 가서 팔아버립니다. 이제 한번 이제 이득을 보니까 점점 더 욕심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잘 알지도 못하는 곳에 손을 벌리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게 뭐냐면은 이게 일본어로 니오인데, 제가 그때 테슬라가 한창 붐이었어요. 테슬라가 엄청 올랐습니다. 근데 그때 그거를 보고 왠지 테슬라는 싫은 거예요. 일론 머스크가 별로 마음에 안 들었어요. 뭔가 좀 오너 리스크가 있어 보였어요. 그때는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뭔 주술에 걸렸는지 제2의 테슬라를 이길 것 같았어요. 그냥 배터리를 탈부착할 수 있다 그런 강점이 있었는데, 소재가 좋다느니, 네? 이제 유럽 진출을 한다느니, 그때 산다고 마음 먹으면은 그런 뉴스밖에 안 보여요. 자, 그래서 48불, 45불 점점 떨어지죠. 32불까지 물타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됐냐? 손절을 칩니다. 예, 손절을 치는데, 그런데 이제 버티고 버티다, 예, 이제 제가 틀린 건 깨달은 거죠. 12불에 10주, 이게 마지막으로 판 겁니다. 이걸로 다 깨끗하게 손절을 하고, 그때 한번 느낀 건 뭐냐면은, 손절을 빨리 쳐야 한다. 그러니까 아닌 걸 알았을 때 빨리 쳐버리자. 아니면은 지금 이게 2024년, 2025년이죠. 2025년 데이터인데 4불입니다. 4불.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그때 손을 못 놓았으면은 더 큰 손해를 봤을 뻔했죠. 그리고 또 전기차 투자 가니까, 그 다음 생각이, 전기차 또 붐이 일어나면 전기차 충전소 무조건 올라가겠다. 미국 아마존의 차지포인트 차저를 맨날 봤어요. 얼만큼 많이 팔리나 그런 것도 보고, 인스타 들어가서 차지포인트 쓰는 사람한테 댓글도 달아보고, 이거 차지포인트 진짜 좋냐. 근데 댓글이 막 엄청 좋다 라고 누가 다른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그 사람도 아마 물린 것 같아. 그러니까 나같이 이제 뭣도 모르는 사람한테 조금이라도 자기는 탈출하고자 댓글을 아 좋다 좋다 달았던 것 같아요. 이것도 엄청 샀어요. 25달러부터 시작해서 이게 40달러부터 해서 떨어졌거든요. 25달러로. 아, 그럼 할인하는 거네, 싸네 하고 주워 담은 거죠. 자, 그래서 결과 어떻게 됐냐. 자, 이 주식, 이 종목 하나만으로도 100만 원 정도 손해를 봤습니다. 예, 그래도 이거는 손절을 해서, 그래서 지금 이게 몇, 그래서 지금 이게 얼마냐. 2025년 차지포인트 주가인데 0.96달러입니다. 지금도 느끼죠? 아, 빨리 손절을 해야 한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실패만 있었느냐? 아니죠. 열심히 공부를 합니다. 종목에 대한 정보를 담아놓은 웹페이지를 스크린샷을 떠서, 이때는 이런 이유로 샀고, 이때는 그 다음에 또 찍고, 그 전보다 이런 게 좋아졌고, 그 전보다 이런 게 나빠졌다, 이런 거를 계속 보는 거죠.
물론 뭐 더 좋은 방법이 있을 텐데 이런 걸 하기 위해서는 여기다가 스크린샷 쓰고 뭐 이렇게 써놓으면은 그걸로 이제 공부를 하는 거죠. 물론 더 좋은 방법이 있을 거예요. 뭐 엑셀 같은 게 있을 테고 뭐 더 좋은 플랫폼이 있을 텐데 저는 그냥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차지포인트랑 니오를 한번 크게 데이고 얻은 교훈이 되도록이면 50 billion 넘는 걸로 사자. 일본 주식은 제일입니다. 그래서 여기 중에 다시 뭐 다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 가지 공부를 해놓고 몇 개는 팔고 몇 개는 이제 좋은 것만 추려서 담아놓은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얻은 게 교훈이 하나 있습니다. 얻은 교훈이 뭐냐면은 좋은 주식을 이제 파악을 했다면은 그 주식 가지고 샀다 팔았다 하면은 안 된다. 예, 그 이야기를 또 하자면은 <laughs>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도 초창기에 샀습니다. 2020년 시작했다고 했죠. 제가 AMD를. 이제 2021년 AMD도 이제 좀 이득을 보고, 엔비디아도 눈이 가는 거죠. 이제 클라우드 엔지니어니까 이런 거에 눈이 갈 수밖에 없어요. 이런 걸 많이 보기도 하고. 자, 그래서 엔비디아 삽니다. 아, 좋아 보였어요. 샀는데 이게 193달러 써 있는데 아니에요. 이거 193달러는 이거 주식 분할을 했기 때문에 2020년, 2021년을 보면은 지금 현재 엔비디아의 주가로 대비하면은 27불, 22불에 산 거예요. 22불. 근데 지금 120불이죠. 6배 떴습니다. 여기 이거 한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팔아버립니다. <laughs> 팔아버립니다. 네, 그러네. 20불에 사서 30불에 팔고 좋아라 했습니다. 이렇게까지 갈 줄 모르고 저는 이 업계에 있다고 하면 이 업계에 있다고 하는 사람일 수 있는데 그냥 뭣도 모르고 여기서 여기 올랐다고 좋다고 팔았어요. 좋은 주식을 찾았다면 그냥 가만히 들고만 있는 게 정답일 수 있다. 근데 엔비디아는 너무 샀다 팔았다 한 것도 있고 그렇게 많이 사지도 않았어요. 뭐 해봤자 10주? 왜 10주 샀냐면은 너무 비쌌거든. 그때도. 이때도 너무 비쌌어. 손이 안 가더라고요. 막 몇십 주씩 살 야수의 심장이 없었어요. 그래서 10주씩 사고 팔고 해서, 근데 그래도 200만 원 정도? 10주씩 사고 팔아서도 200만 원 정도 이득을 봤다. 예, 뭐 좋죠. 근데 이걸 한 번 더 느낀 게 뭐냐면은 제 IBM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양자 컴퓨터 주식으로 요즘 유명한데 제가 이걸 2021년도에 샀어요. 근데 이게 자회사를 뭐 분할한다고 해서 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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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니 이게 시스템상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제 주식으로 다시 들어올 때는 이게 수익률이 안 보이게 된 거죠. 그러니까 내가 얼마에 샀는지를 안 나오게 설정이 됐나 봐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몇 퍼센트 수익인지 몰라요. 모르고 샀어요. 근데 지금 보면은 255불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2배 이상 뛴 거죠.
그러니까 내가 수익률을 안 봤으니까 이걸 안 판 거야. 두 배를 먹어도 그냥 가만히 있었다. 내가 이거를 똑같은 거를 엔비디아에서 했었어야 되는데 아이비엠에서 했습니다. 예. 이것도 쫌생이 같이 한 주만 샀습니다. 근데 그냥 기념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5년 동안 열심히 투자를 한 수익률이 몇 프로냐 라고 볼 건데, 그 전에 물론 저보다 돈 많으신 분들 많고 코인이나 수익률 엄청나신 분들 많겠죠. 근데 그냥 이번 영상은 저의 공부 겸 기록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100만 원씩 넣었습니다. 6년, 5년, 6년 정도 다 돼가는데 100만 원씩 꾸준히 넣고, 거기다가 이제 보너스 받으면 더 넣고, 그 정도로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한 5천만 원 정도 이득을 봤습니다. 그래서 5년 동안 60% 이상, 배당까지 하면 더 되겠죠. 그 정도의 수익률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냐, 대단한 거냐, 아닙니다. 대단한 건 아니고, 이 S&P 500만 해도 5년 동안 그냥 가지고 있으면 80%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 5년 전부터 7천만 원 가지고 있던 게 아니라서 조금 수익률 계산하는 게 다를 수 있는데, 아무튼 S&P 500만 사도 충분히 저 정도의 손익은 가능하다. 좀 마음 편하게 S&P 500에 넣고, 저는 SPYG라고 S&P 500 그로스에 ETF에 듭니다. SPYG 그런 데도 넣고, 그리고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거. 그래서 결론이 뭐냐, 제 결론은 여러 가지 경험을 해봤는데, 이제 저같이 직장인에다가 이것저것 하고 싶은 게 많은 저 같은 사람은 개별 주식도 좋지만 S&P 500, ETF 그거랑 SPYG에 보니까 애플이 제일 많았었거든요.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런데 구글이랑 마이크로소프트를 좋아합니다. 제 롤 아이디인데 일본 거. 제가 이걸 안 팔겠다 다짐을 하면서 제 이름 여기다가 ticker를 <laughs> 적어놨는데, 구글이랑 마이크로소프트를 좀 더 담아서 저만의 포트폴리오를 만들었습니다. 너무 무리한 투자 안 하시고 노후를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